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기다려보세요. 이거를 자, 오늘은 제가 기분이 좋은 소식이 있어요. 이건 윙피닉스인데 제가 유, 제가 뜯기도 하고 오늘 왔어요. 그래서 뜯기도 하고 여기 안에다가 넣기도 하고 했는데 이것도 이거는 더블 터닝 메카드 W가 끝나고 나온 건데 이렇게 움직여요. 이게 안 보이겠지만 이렇게 앞으로 조정하면 소리가 나죠. 그래서 움직이는데 이게 좀 멀리서 하면 보일 거예요. 멀리서 하면 되다. 자, 이거 주 기다려보세요. 아, 아, 꺼졌네. 됐다. 이렇게 움직입니다. 그리고 이거를 변신, 변신을 해볼게요. 이거 윙나이트. 이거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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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방 날라가는데 이거 진짜 막 날아가면서 되는데 한번 변신을 시켜볼게요. 이거 자동차 할 때, 자, 일단은 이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발을 이렇게 해서 꼬리, 꼬리를 이렇게 덮어주는 거예요. 덮어주고 이거를 넣어요. 여기 얼굴을, 얼굴을 넣고, 넣고 이거 날개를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거를 이렇게 덮어서 이걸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됩니다. 오씨, 어, 갑자기 변신됐어. 자, 이게 여기 뒤에 이거 하얀색 보이죠? 이거 눌리 켜지면 변신이 돼가지고 블루 속성입니다. 블루 속성. 아, 아, 잠시만, 지금 아니 이거 자, 이렇게 이렇게 가만히 놔둬도 하는데 이렇게 뒤집어서 하면 막 이게 변신돼요. 자, 이제 이거를 이렇게 해서 덮어 덮 덮 덮 덮 잠시만, 됐다. 이렇게 덮어주면 끝. 자, 그러면 이제는 상황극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거는 조종기 필요 없이 할게요. 자, 근데 이거는 아, 어떤 어떤 아, 잠시만. 걔 이름을 까먹었어요. 어떤 애의 비밀이 맞는데 어쨌든 시작할게요. 아! 누구? 어? 잠시만. 저 차는 뭐지? 어? 니 누구야? 아, 나는 윙피닉스야. 어? 잠시만. 잠시만, 내가 뭔가 차가 얘기했어. 아, 아니네. 차가 얘기한 게 아니라 얘는 터닝메카야. 어떻게 알았냐? 터닝메카였냐? 어, 당연하지. 그러면 변신을 해봐. 알았어. 세덤 메카. 와! 야, 나를 비치면 어떡해. 아, 내가 변신할 때마다 내가 이렇게 날아간대. 여러분들, 이거 봐, 아까 보셨죠? 이게 세워졌어요. 세워져서 변신됐어요. 오, 근데 니 멋지다. 자동차도 멋지고. 나는 변, 나, 나도 변신해볼게. 음, 오, 니도 멋져? 니도 멋, 진짜 멋져, 니는. 자, 그러면 내가 다시 자동차로 변신할게. 근데 니 자동차 좋겠다. 왜? 왜냐면 진짜 멋져. 내 자동차는 못생겼어. 아닌데 니 자동차도 멋지던데? 그래, 고마워. 알았어. 그러면 나는 나는 이거를 음, 이거 나는 나는 갈게 이제. 네가 어디 어떤 이랑 배틀을 할 거라서. 어, 그러면 그러면 나랑 팀을 해줄래? 응? 그러면 나랑 같이 싸울까? 좋아. 그러면 거기 경기장으로 가자. 근데 경기장, 경기장. 근데 거기에서는 한 명밖에 없어. 근데 이 차만 볼 때 진짜 멋지다. 네가 더 멋지던데? 그러면 경기장으로 출동. 뜨뜨뜨 뜨뜨 뜨뜨 뜨 뜨 뜨 뜨 뜨 뜨 뜨 뜨 그쪽이야. 근데 그 애는 또 언제 오지? 음... 찌르르르. 어? 전화가 왔네. 어.
아, 못 온다고? 음, 그래. 니 부숴줬으니까 당연히 못 오겠지. 어, 맞지? 응. 그러면 끊어. 띠. 야, 못 온다는데? 그러면 간판으로 하자. 어차피, 어차피. 근데 우리 친구 할까? 그래, 친구 하자. 그래, 좋았어. 간판으로 하는 거다. 자, 일단은 내가 니, 니 카드, 내 카드를 조금 좀 빌려줄게. 고마워. 일단 나 변신한다. 그러면 나도 변신한다. 어? 어. 아, 잠시, 잠시만. 내가 음, 음. 나 다시 할게. 가능할까? 아, 미안해. 아, 근데 나 거기 어떻게 올라와? 기다려봐. 내가 내려갈게. 고마워. 아, 미안. 내가 계속 변신할 때마다 날아가가지고. 괜찮아, 괜찮아. 어차피 우리 친구인데 뭐. 고마워. 그럼 시작할게. 아, 다 써왔다. 이제, 이, 어, 이제 차 타고, 차, 차 타고 집에 갈까? 아니, 집에 갈까? 그러면, 내일, 내일 다, 다, 그러면 친구들이랑 이 편에 다시 만나자. 그래? 여러분들 이 편에 다시 만나요. 안녕.